복실복실한 털, 귀여운 외모, 이선마. 그렇습니다. 이 챔피언의 이름은 하이머딩거. 리그오브레전드의 39번째 챔피언으로서 출시 초기에는 미드 라인으로 나왔지만 top으로 연구가 되기 시작하더니 롤드컵에서는 서폿으로도 사용이 됐고 대회에서 원딜로 나올 정도로 정글을 제외한 모든 라인이 가능한 챔피언. 그만큼 라인 장악 능력이 뛰어나고 스노우볼을 굴리기 좋은 하이머딩거는 많은 사람들이 top mid 원딜 서폿으로 알고 있지만 하이머딩거는 사실 정글이다. 안녕하세요. 하이머딩거 장인 로우머 딩거입니다. 첫판 딩거 장인들만 사용한다는 스킨 영혼의 꽃 페이커 프레스지 에디션 스킨을 착용했습니다. 제가 갑자기 딩거 정글을 하게 된 이유, 지난 댓글에서 가장 좋아요가 많았기 때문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도 가장 좋아요가 많은 댓글 또는 참신한 댓글은 다음 영상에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딩거 정글 같은 경우에는 포탑을 활용해서 jungling을 하기 때문에 invade는 가지 않는 게 좋지만 모챔정에서 인베를 가지 않는다? 딩거 정글? 하지 마세요. 저는 인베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Q스킬을 찍고 인베를 갔는데요. 저는 시야에 걸리지 않게 왼쪽으로 붙어서 갔는데 요네 또 너야? 아, 이거 팀원들이 저랑 같은 무빙을 쳤으면 벨베스 노려볼만 했는데 좀 아쉽죠. 쓰레쉬 점멸도 조금 아쉽고요. 그렇게 no leash blue 스타트를 했습니다. 야, 형이 도와줄게. 역시 아트 형님이십니다. 여러분들 딩거의 jungling은 어떨까요? 일단 포탑 3개를 두꺼비와 블루 사이에 설치를 하면 원딜이 죽는데요. 와, 어떻게 벌써 죽었지? 심지어 카이사 서폿인데? 어쨌든 딩거의 jungling 이거 고투입니다. 3개의 포탑이 점사를 해버리니까 블루 정신 못 차리죠. 그리고 여기서 돌발 행동을 하는 딩거. 이 미친놈이 벨베스 상대로 카정을 가는데요. 미드 상황을 째려보면서 레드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벨베스가 있었죠. Q포탑을 깔아주면서 2로 스턴, 그리고 강타로 막타는 못 쳤지만 딩거 이 선수 좋은데요. 초반 교전의 신이라는 벨베스를 몰아내고 점멸까지 빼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딩거라는 수동적인 픽을 했지만 플레이는 거의 뭐 리신 같은 움직임으로 벨베스를 괴롭혔는데요. 나보다 렙도 낮은 게 까불어? 들어오던가. 제가 벨베스를 살살 긁으니까 요네까지 도발이 된 모습. 그렇게 미드 정글 2대2 교전이 시작됐습니다. 우리 팀 요네의 이 궁극기를 2로 회피한 적팀의 요네. 그리고 그 순간 벨베스의 점멸이. 저는 궁극기를 어떤 걸로 써야 될지 고민하다가 궁포탑을 설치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스킬을 요네에게 맞춰주면서 2대2 교전 압살. 그리고 이대로 끝내줄 제가 아니죠. 벨베스는 딸피였기 때문에 아래로 도망을 갔을 테니까 벨베스 예상 위치에 백 핑 한번 찍어주고 오히려 돌거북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엥?
아니 벨베스 크랙 동선 뭐야? 늑대에 있어야 할 벨베스가 여기에 있다는 건 You cross the line, 선 넘었다는 뜻이거든요. 하지만 자크가 텔을 탔고 아트는 딸피인 상황. 저는 여기서 재밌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크한테 물리지 않는 선에서 벨베스의 귀환을 끊으면서 드리블. 제가 또 리안드리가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스킬 한 대 맞으면 귀환이 오래 끊기거든요. 그렇게 벨베스를 계속 견제했습니다. 그러자 화가 난 자크는 저를 물러 오는데요. 그렇게 시작된 딩거와 자크, 누가 최강의 노랑색인가 일기토가 시작됐어요. 현재 자크의 템트리는 덤블조끼의 태블방. 태블방 같은 경우에는 붙지만 않으면 딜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거리 조절을 해주면서 kiting을 했습니다. 그러자 자크는 궁극기를 사용했어요. 저는 궁극기가 없는데 말이죠. 근데 자크가 궁극기를 사용하긴 했는데 끝이야? top에서 열린 최강의 노랑색을 가려라 콘텐츠, 아트록스에게 킬다를 당할 뻔했지만 리안드리로 지켜내면서 자크를 솔kill 냈습니다. 그렇게 딩거 정글 첫판 승리. 다음 판, 저처럼 귀엽다는 평가가 있는 스킨, 꿀잼 딩거 스킨을 착용했습니다. 이번에는 딩거로 풀캠을 돌아봤는데요. 딩거의 이 포탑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딩거 숙련도가 없어서 조금 미숙하게 정글을 돌았지만 딩거 정글만 가능한 최대 장점, 정글 몬스터를 그냥 두고 가면 포탑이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이거 진짜 신세카이. jungling 조금 돌아주다가 수고하고 예행님, 그냥 대충 내려가면 포탑이 알아서 싹 정리해주는 그런 짬처리형 jungling. 아니 왜 좋지? 그렇게 풀캠에 걸린 시간 3분 20초. 숙련도가 없어서 이 정도 시간이지 조금만 연습하면 더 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jungling이 좋았기 때문에 적팀의 정글 그브보다 턴을 빨리 사용했는데요. 이 스킬은 기절 또는 둔화가 걸리기 때문에 스킬을 신중하게 버리고 퇴로에 포탑을 설치했습니다. 그렇게 요네의 점멸이 빠질 수밖에 없었죠. 그브가 역갱을 봐주긴 했지만 참렙 그브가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요네를 잡아내고 그브의 체력까지 빼는데 성공. 그리고 여기서 끝내줄 제가 아닙니다. 바로 돌거북 압박까지 들어가는데요. 어서오고. 아, 조졌다. 물론 네가 아니 뭔 그브 같은 이상한 정글로 고귀한 혈통의 정글 딩거한테 까불어요 까불긴. 진짜 스킨의 이름처럼 꿀잼. 그리고 여러분들, 딩거 정글의 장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포탑을 활용한 오브젝트 컨트롤. 이게 또 GOAT거든요. 는 포탑이 없었지만 이번만 봐준다. 그래서 포탑을 들고 유충을 잡으러 왔습니다. 진짜 이렇게 유충을 안정적으로 잡는 챔피언이 또 있을까요? 심지어 유충을 먹는 스피드도 엄청나죠. 정말 빠른 시간에 3유충을 정리한 딩거, 자연스럽게 요네도 정리하러 왔는데요. 오히려 정리를 당하긴 했지만 딩거의 깜짝 바론 try로 운영을 시작하더니 크고 작은 한타에서 이득을 보기 시작하는 하이머딩거.
Yeah, she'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 know that she's a bad chick. All the boys stare, can't help it, it's a habit. Clothes that she wears, short skirt and a jacket. I just wanna get her all alone on a mattress. I just wanna have it, I just gotta have it. Rumors all around say her body is fantastic. All natural, not a piece of her is plastic. Head to her toes, yeah, they say that she's a latch. Yeah, the whispers all around say she has a reputation. Don't believe it till I see it, so I want a demonstration. And I've always learned it better with a hands-on education. So I need a private session if you get what I am saying. And they say that she's not easy, no, she's really complicated, but that only makes it better, and it's got me so fixated. And I'm not
그렇게 이번 판 게임은 조금 불리하지만 3바론을 먹는데 성공했습니다. 쌍둥이 포탑까지 날아간 상황, 이 게임을 역전하기 위해 부시에서 암살을 시도하는 하이머딩거. 그렇게 패배. 다음 판, 이 스킨을 착용하면 용 4stack은 껌이죠. 용조련사 하이머딩거 스킨을 착용했는데요. 사실 이 스킨에는 특별한 효과가 있습니다. 정글 딩거에게만 발동하는 특수효과인데 그건 바로 전령조련사 하이머딩거. 이 사람 전령을 어떻게 조련하는지 보세요. 협곡의 전령 돌진으로 mid 달리기를 하다가 용을 먹는 적팀을 확인했습니다. 야야, 좌회전. 좌회전. 그렇게 하이머딩거 정글은 전령을 조련하면서 용에 도착을 했는데요. 눈 앞에서 드래곤을 먹힌 상황. 하지만 한타는 일단 정글 벨베스를 잡아냈고 우리 팀 애쉬가 죽긴 했지만 야스오를 잡아낸 다음 도망가는 적팀을 추격하면서 제리를 마무리. 그리고 mid dive를 해주면서 질리언을 잡아냈고 제이스까지 마무리를 하면서 전령 조련으로 5kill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좌회전이 만들어낸 5kill. F식 순간적인 감정적인 판단 지렸죠. 그렇게 snowball로 바론까지 smooth하게 먹으면서 승리. 다음 판 딩거 정글을 몇 판 해보니까 이제는 숙련도가 조금 생겼습니다. 칼날부리를 잡을 때 쓰던 포탑을 이용해서 red까지 사냥을 이어갔는데요. 포탑을 이용한 어그로 관리까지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저 포탑을 믿고 뒤를 돌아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jungling. 와, 딩거 jungling 진짜 미쳤는데요. 빠르게 풀캠을 돌고 바위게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top의 체력이 심상치 않았어요. 이걸 본 저는 바로 dive를 하러 왔죠. 문도는 dive 위기를 느꼈는지 나가서 라인을 맞이했지만 너무 빅라인이라 실패했고 라인이 들어가는 순간 dive를 시도했습니다. 쉔이 깔끔하게 도발을 성공. 거기에 EW를 던져주면서 top dive를 손쉽게 성공했고 쉔 피관리 미쳤다. top갱에 성공한 저는 윗바위게를 먹고 적정글에 ward를 하나 해준 다음 귀환을 했는데요. 세상에.
게임 시간 4분 만에 가면이 나왔어요. 이게 이제 그 유명한 액션 가면은 아니지만 기괴한 가면이 나온 저는 바로 bottom dive를 왔습니다. 적팀의 서폿은 말파이트가 나왔는데 6렙 전까지 말파는 거의 무능하기 때문에 초반이 약한 스몰더는 버틸 힘이 없죠. 일단 깔끔하게 스몰더를 잡아낸 다음 응 노어씨 말파이트까지 쉔의 궁극기를 활용해서 잡았습니다. 쉔 궁은 좀 과투자 같기는 한데 그래도 뭐 bottom 부셨으니까요. 네가 쉔에 대해 뭘 아는데? 아니 쉔 형 운영 미쳤다. 궁극기 cool time 돌린 다음에 텔포로 top 복귀. 운영의 신. 그 후에 저는 유충을 먹으러 왔어요. 유충이 생각보다 leveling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5레벨 정글 딩거가 유충을 스근하게 패기 시작했고 유충 한 마리를 먹으면서 6레벨, 그리고 object가 빠른 딩거답게 3유충을 혼자 30초 만에 먹었는데요. 그 순간 피들스틱을 마주쳤습니다. 6렙 피들이면 조금 무섭긴 한데 5렙 피들은 귀엽죠. 그렇게 피들스틱을 몰아낸 다음 top을 봤더니 딸피로 귀환하는 문도 박사이다. 방심한 틈을 노렸다가 점멸 W. 쿨이네. 어머 어떡하죠? 에라 모르겠다. 드르르륵. 그리고 이거 처형이거든요? 뭐야. 까비. 부활 후에 저는 mid로 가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 사람 jungling을 안 하는데요? 제가 mid로 온 이유는 야스오를 살짝 견제한 다음 용을 먹기 위함이었는데요. 방금 유충을 먹은 것처럼 딩거는 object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식의 snowball을 굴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야스오의 점멸을 뺀 뒤 용을 먹으려 했는데 용 먹기 전에 칼부 정도는 괜찮잖아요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깜짝 파티 피들스틱이 등장하면서 위기에 빠진 딩거. 그러나 쉔의 궁극기. 쉔 형 진짜 미쳤는데. 저는 원래 목표였던 칼부도 먹었고 피들스틱의 점멸궁을 다 소모시켰습니다. 일단 bottom 라인이 좋지 않으니까 라인을 밀 때까지 jungling을 돌아준 다음 용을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bottom을 먼저 가야겠는데요? 피들이 bottom gank을 왔지만 오랜 말파이트가 무슨 호응이 되겠습니까? 오히려 6렙인 저희 bottom이 궁극기를 적중시키면서 역갱각이 지리게 나왔고 저는 아리 콤보로 멀리서 호응할 수 있었죠. 말파이트는 점멸을 쓰면서 겨우 살아나갔고 그리고 야스오가 텔포를 탔는데요. 딩거 2스킬 돌거든요? 텔포 타이밍에 정확히 맞춰서 어이가 없네. 그렇게 딩거의 멍청한 skill shot으로 변수를 창출했습니다. 그야말로 대위기. 하지만 마법의 수정 화살이 야스오 미간에 꽂혔고 저는 그 덕분에 간신히 살아남아서 kiting을 시작했는데 skill shot legend.
그리고 그 순간을 놓친 말파이트. 이걸 못 맞춰? 아, 말파 개웃기네. 어? 굉장히 보잘것없었던 말파이트의 궁극기. 그 궁극기에 웃다 보니까 웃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게 이렇게 될 줄은 몰랐어요. 설상가상 top에서는 문도가 솔kill까지 내면서 3명의 챔피언이 죽은 상황. 이거 분위기가 좀 이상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mid 백스도 놀고만 있지는 않았는데요. 궁극기를 야스오에게 적중시켰고 그렇게 말파이트까지 잡아내면서 double kill. 그 덕분에 저희는 용을 먹을 수 있었죠. 용을 깔끔하게 먹고 빠지려던 찰나 레오나가 너무 깊게 들어갔고 이번엔 문도가 텔레포트를 탔습니다. 저는 일단 문도 상대로는 RQ가 좋을 것 같아서 포탑을 설치한 뒤 kiting을 했습니다. 그 순간 말파이트의 3인 궁극기. 와, 아까 그 허접 같던 말파가 맞나? 거기에 피들, 문도가 덮어버리니까 그대로 쓸려버린 우리 팀. 문도도 초반부터 많이 괴롭혔기 때문에 약한 줄 알았는데, 나 약했는데? 아, 그 약이었어? 영코어, 문도 박사의 존재감이 미쳤습니다. 저 문도 박사이다는 뚜벅뚜벅 걸어가더니 백스를 잡아내면서 현상금을 먹었고, 저도 올라가면서 스몰더를 마무리하긴 했는데 문도 박사는 애쉬의 뚝배기까지 깨버리면서 어느새 전장을 지배했더라고요. 마냥 유리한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적팀이 서서히 따라오는 게 느껴지는 순간 피들스틱은 유충을 먹었고 성장을 잘한 백스마저 solo kill. Kill score는 조금 앞서고 있었지만 mid top 주도권, 그리고 bottom마저 주도권이 사라지고 말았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의 분위기가 점점 무거워지는 상황. 이럴 때 해주는 건 역시 하이머딩거가 아닌 야스오죠. 수류탄으로 slow를 걸어준 다음 W 마사지. 그러면 피들이 궁전멸을 사용하는데 나 갈게. 딩거의 슈퍼플레이로 야스오를 잡아내고 피들의 궁전멸을 뺐습니다. 그런데 서폿 말파이트까지 저를 노리는 거예요. 말파이트는 궁극기를 쓸까 말까 하다가 말자. 하. 이거 조금 불리한 상황이었는데 딩거가 3대1 드리블을 이상하게 해냈습니다. 그 후에 저는 윗정글에 들어와서 정글 캠프를 돌고 있었는데 세상에 백스가 야스오에게 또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근데 이 야스오 딱 여기까지 했어야 했는데 포브스 선정 jungler들이 가장 아끼는 정글 몬스터 1위 칼날부리. 칼날부리에 칼을 댄 야스오. 이거 jungler들 눈 돌아가거든요? 궁포탑을 설치해준 다음에 회오리 피해주고 안전하게 쉔이 궁극기까지. 그렇게 야스오의 제압kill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전령을 치러 왔는데요. 이번엔 피들이 까부는 거예요. Hi, 머딩거. 그런데 그 순간 문도가 쉔에게 싸움을 걸었습니다. 그걸 본 저와 피들은 바로 싸움에 합류했죠. 이 싸움 직전에 야스오를 칼부에서 잡아냈기 때문에 이번에는 백스 턴이거든요. 그렇게 피들스틱을 잡아내고 초기화된 백스의 궁극기로 문도까지 잡아냈습니다.
그 덕분에 저희는 안전하게 전령을 먹었어요. 그런데 이 선수 과감해요. 피들, 문도가 죽어있는 상황에서 전령을 막으러 온 야스오. 아니, 너 뭐 돼? 아니 뭐 매드무비를 몇 편을 본 거야. 라인전에서 솔킬 좀 땄다고 어깨가 좀 올라간 것 같은데 너 그냥 개 못하잖아 라고 할 뻔. 전령을 먹은 그 순간 용이 곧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핑을 찍어주고 bottom이랑 귀한 타이밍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정글을 다 스킵하고 용부터 치러 갔는데 레오나가 다른 용을 잡으러 갔더라고요. 뭔가 좀 불안불안했는데 오브젝트 속도는 빠르니까 일단 바람 드래곤은 먹었습니다. 그런데 위쪽에서는 말파이트, 아래쪽에서는 문도박사, 왼쪽에서는 피들 야스오. 말 그대로 사면초가의 상황. 하지만 딩거는 받아치는 싸움에 특화된 챔피언이기 때문에 공포탑을 설치해주고 kiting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조졌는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와, 적팀 한타 미쳤습니다. 말파이트 궁극기에 야스오 연계, 거기에 문도 피들이 비벼버리니까 한타를 제대로 할 수가 없었죠. 그렇게 성장을 잘하고 있던 딩거의 제압골드가 야스오에게 넘어갔습니다.
아군이 당했.
너 개못하잖아. 그렇게 정신을 차려보니 칼날부리 앞이었어요. 일단 다른 챔피언들은 그렇다 쳐도 문도 박사가 너무 힘들었습니다. 마법 저항력 아이템은 1도 없으면서 딩거의 딜이 다 막히는 느낌이었죠. 그래서 치감을 올렸고 방금 한타에서 적팀이 아래쪽에 턴을 썼기 때문에 저는 바로 윗정글로 달려와서 시야를 먹었습니다. 한타가 힘들면 운영으로 들어가야죠. 부시를 제어와드에 받고 잠시 대기를 탔는데요. Hi, 머딩거. 피들이 아무 생각 없이 부시에 들어왔고 그런 피들을 깔끔하게 잡아내는 데 성공. 곧 바론이 나오는 상황에서 적정글을 잡아냈다? 이건 거의 3kill짜리 플레이죠. 그 순간 미드 다이브를 시도하는 우리 bottom 스몰더를 깔끔하게 잡아내긴 했는데요. 적팀이 합류하면서 애쉬를 잡아냈고 야스오가 뒤태를 타면서 레오나까지 죽었습니다. 이거 피들을 잡아냈기 때문에 그냥 무리하지 말고 바론을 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bottom의 무리한 플레이가 독이 되고 말았죠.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론이 곧 나오는 상황에서 피들 솔kill은 3kill짜리 플레이. 정글이 잘려 바론이 위험한 상황에서 뒤텔로 적 bottom을 다 쓸어버리고 더블 킬에다가 바론까지 막아버린 적팀의 플레이는 5kill짜리 플레이. 그런데 갑자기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바론을 먹어버린다면? 적팀은 피들도 나왔고 애쉬 레오나를 잡아냈기 때문에 바론을 갈 거라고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겠지만 롤은 심리와 전략이 난무하는 게임이거든요. 그 빈틈을 노리는 사람, 그것이 나다. 딩거 바론 먹는 스피드 좀 보세요. 그렇게 깔끔하게 바론을 먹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한 타이밍 늦게 기웃거리던 피들스틱 바로 백스 궁극기에 맞아버리면서 딸피로 도망을 가는데요. 잘 봐.
딩거 시원시원하죠. 그리고 밑에서는 레오나가 또 싸우는 상황. 턴을 좀 길게 쓰는 건 아닐까 싶었지만 적팀의 문도는 bottom에 있었고 피들도 죽어 있었기 때문에 이번 교전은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전령조련사 하이머딩거. 전령을 활용해서 mid 1차 타워, mid 2차 타워까지 미는 데 성공했어요. 무난한 지금 상황, 특히 mid 정글은 요들 시너지에다가 KDA도 갖고 현상금도 달리고 조냐도 나왔기 때문에 변수가 있죠. 어머. 곧 용이 나오는 상황에서 백스가 죽었습니다. 이거 드래곤으로 굴렸어야 했는데 이 죽음은 단순 1death가 아닌 3death 정도 되는 죽음이죠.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다 드래곤은 잡기 힘들지만 다른 용이라면? 아니, 이 세상에 용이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바람용, 바다용, 마법공학용, 대지용, 화학용 얼마나 많아요. 그 중에서 제일 맛있는 용은 아무래도 스몰더죠. 저는 바론 buff를 이용해서 mid 라인을 밀었고 적팀은 백스를 자르면서 용을 치기 시작했는데 스몰더가 라인을 받아 먹으러 가면서 본대와 갈렸습니다. 그리고 그 빈틈을 파고드는 남자, 그것이 나다. 그렇게 스몰더를 잡아내고 용을 견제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문도 박사님이 듬직한 어깨로 길목을 막고 계셨는데요. 문도 뭐 아까는 좀 무서웠는데 시간 뜨고 나니까 별거 없는데요. 그리고 적팀의 피들은 인생을 건 드래곤 사냥을 하고 있었지만 아, 이거 같은 jungler로서 눈물이 나네요. 사이드에서 현상금 달린 백스를 잡은 다음에 얘들아 욕먹자 했는데 금쪽이 원딜이 라인 받아먹겠다고 mid로 갔다가 오는 길에 잘리고 용이라도 먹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딜이 부족하고. 피들아 고개 들어. 너는 최선의 플레이를 했을 뿐 누구도 너에게 뭐라 할 순 없어. 그냥 이건 정글 차이. 피들 개못하쥬? 저는 용을 먹고 레드 카정까지 했습니다. 지금 귀환해도 딱히 할 게 없었던 저는 부시에 숨어서 암살을 노렸는데요. 사이드를 push하는 야스오를 노리려고 했는데 문도와 피들이 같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피들을 노렸죠. 와, 피들 입장에서는 방금 용한타에서 죽은 다음에 jungling을 하러 왔다가 바로 또 죽는 그런 상황. 멘탈이 갈릴 수밖에 없죠. 그런데 위쪽에서 애쉬가 죽었습니다. 그러면서 레오나가 물리고 있는 상황. 피들 암살에 성공한 백스와 저도 합류를 했어요. 그러나 야스오 장막에 딩거는 쓸모가 없었고 눈치를 보다가 공포탑을 깔았습니다. 그러면서 kiting을 조졌는데요. 가면과 라일라이 덕분에 지속딜은 좋았지만 정신을 차려보니까 애쉬, 백스, 레오나.
3명의 챔피언이 죽어버리고 말았어요. 쉔이 뒤늦게 합류했고 저는 그 뒤를 따라다니고 있었는데 아 진짜 개무섭게 생겼다. 문도는 궁전멸을 쓰면서 저를 노렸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야스오와 말파이트가 합류하면서 싸움이 길어졌는데 저는 점멸을 쓰면서 도망가려 했지만 스몰더의 추격으로 그럴 수 없었고 조냐로 잠깐의 시간을 벌어봤지만 그대로 죽어버리면서 제압골드 1000원을 후반 value의 신 스몰더에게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쉔도 죽으면서 현상금을 야스오가 먹었어요. 아니 이거 피들스틱을 진짜 잘 잡아내면서 이득을 보는 구도가 아니었나 싶었는데 순식간에 우리 팀 5명이 죽고 말았습니다. 피들을 제외한 모든 챔피언을 잡지도 못했고요. 5대1의 킬 교환, 그리고 아까 딩거와 백스가 했던 그 플레이를 적팀의 야스오가 혼자 해내면서 부활한 지 얼마 안 된 백스는 또다시 죽어버렸고 적팀에게 현상금이 달리기 시작했어요. 아니 어떻게 게임이 갑자기 이렇게 됐죠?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낀 저는 딩거 장인만 한다는 스킬, 포탑 배달, 바로 바론을 먹으려고 했는데요. 밑에서 레오나가 말파이트를 물었습니다. 저는 궁극기 2를 던졌지만 진짜 던졌고 그렇게 바론 앞에서의 한타가 시작됐죠. 바론 앞에서의 한타가 끝나고 이제는 드래곤이 곧 나오는 시간이 됐습니다. 저희는 사용을 앞뒀기 때문에 문도와 야스오가 죽어있는 이 타이밍, 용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죠. 그렇게 생각하고 저희는 드래곤을 쳤는데요. 하지만 적팀은 한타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백스야 조심해. 뭘? 이거. 저는 뭔가 쎄한 느낌이 들어서 백 무빙을 쳤는데 그 순간 피들스틱이 궁극기로 들어왔고 점사를 하면서 빠르게 녹이긴 했는데요. 저희 팀의 포지션이 말파, 야스오에게 노출됐습니다. 말파이트는 궁극기를 사용했고 저는 조냐로 한 타이밍을 회피했지만 순식간에 사라진 백스. 그렇게 용 앞에서의 한타가 시원하게 열렸어요. 딩거는 거리 조절을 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한타가 가능한데 적팀은 돌진 조합이라 힘을 쓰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스몰더에게 처형을 당하면서 제압골드가 또 작은 용에게 들어갔고 이어지는 한타에서 애쉬가 스몰더는 마무리했지만 문도 박사님께서 협곡을 제패하고 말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팀 2명을 잡아낸 상황에서 친 드래곤인데 또 이렇게 상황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용은 물 건너갔고 한타마저 패배한 지금 상황, 게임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까요? 일단 저는 포탑한테 레드 자동사냥을 시켜놓고 바론 쪽으로 무빙을 했습니다. 적팀이 조금만 방심해도 바론을 빠르게 잡을 수 있는 애쉬 딩거가 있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론 압박을 줬는데요. 근데 이 선수 과감해요. 그냥 포탑을 깔고 바론을 칩니다. 제가 바론을 친 이유, 점멸이 돌았기 때문에 적팀을 끌어들이면서 포탑을 이용한 한타를 열고 싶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시원하게 들어온 적팀. 하지만 저는 용조련사, 전령조련사, 바론조련사, 로나 촉수공격, 바론 바론! 딩거의 포탑과 바론의 촉수공격. 이 콤보에 정신을 못 차린 말파는 죽었고 야스오는 점멸로 빠졌습니다. 피들이 바론을 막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지만 마무리가 된 상황. 그리고 문도는 근육을 찢으면서 딩거를 노리는데요. 저는 조냐로 한 턴을 버텼고 바론의 체력을 끝까지 확인한 다음 강타로 바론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점멸로 살아남았는데 이거 이득인가요? 바론은 먹었지만 딩거를 제외한 모든 챔피언이 죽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적팀은 미드 2차 타워까지 밀었죠. 일단 우여곡절 끝에 풀템이 갖춰진 딩거. 과연 이 귀여운 딩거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 혼란한 게임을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요? 딩거야 가보자.
I have a dream, that's all I need. I'll make it happen with some work and belief. Know what I want, so I'll take it on. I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I want the crown, I get it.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m closing in the ninth inning, there ain't no point in resisting. Living life like a dream, live it right, that's the thing. I do not got a team, I've been tied to the scene. Now I stage here on screen, okay, it's a dream, and I pray as a team. One day it'll be me. If I want it, then I get it. Head down, I'ma get it. Push myself to the limit. If I play it, then I win it. I'm just saying, I'm just living for today, for a minute. I don't stay, I just visit, have no shame, I admit it. I can
적을 처치했습니다.
To see if I succeed, to see if I believe. They're looking up to me. They want the best of me now, best of me now, best of me now, best of me. They want the best of me now, best of me now, best of me now, best of me.
I swear to God that I'ma make it soon. Silence all the haters as they see us making moves. I do what I want, so I got nothing to prove. Staying motivated, teaching others what to do. I'm staying focused, my mind is open. They start to notice.
그렇게 게임은 하이머딩거의 hard carry로 nexus를 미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아니, 하이머딩거 정글 왜 좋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고 싶은 챔피언과 포지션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로바.